이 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문제부터 파악 한번 해보자. 문제 보시면 F함수는 코사인 함수, G함수도 코사인 함수, 즉 그래프 갖고 시험 문제 낸 거죠. 자, 그래프 갖고 시험 문제 낼 때 제가 개념 파트에서 대응법 설명드렸어. 결국 나는 뭘 처리해야 돼? 교점을 처리해야 되겠죠. 처리하는 방법은 몇 가지다? 세 가지가 있다. 일 번 대칭을 이용하는 방법, 이 번 근의 합을 이용하는 방법, 자, 삼 번 주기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다. 그러니까 이 문제는 요 세 개 중에 하나로 냈거나 하나로 내면 쉽겠죠. 또는 섞어서 낸 거야. 됐어요? 자, 여러분들 그래프를 주어질 때 그래프, 저 그래프 갖고 시험 문제 낼 때 그래프를 주어지면 쉬운데 얘는 말로 주어졌어. 그러니까 그래프를 네가 만들어서 또 그래프까지 그려야 되는 거야. 자, 그럼 문제를 파악해야 되겠죠. 주어진 걸 바로 그려갖고 쓸 건지 아니면 변형을 시킬 건지. 자, 곡선 에프엑스와 직선 이거와 만나는 두 점의 x좌표 얘야. 그러니까 얘와 누가 만나? y equal k라고 놓을게요. 그때 알파 일, 알파 이래. 요번에 지엑스와 얘와 또 y equal k네. y equal k라고 놨었나? 놨죠? 그때 두 점이 베타 일, 베타 이래. 자, k를 고정시키고 코사인 함수를 그리려면 너무 힘들어. 왜? 두 개를 그려야 돼. 그리고 얘는 또 구하, 그리기가 힘들죠. 그러니까 얘를 식을 변형을 시키자. 됐어요? 그럼 식 변형시키는 건 뭐 별것도 없어. 자, 마이너스 삼의 코사인 육분의 파이 x 빼기 이 equal k야. 얘 교점이 뭐야? 베타 일과 베타 이죠. 이해돼요? 요거식 옮기고 옮기면 이거 어떻게 돼요? 코사인 육분의 파이 x는 옮겨보자. 닝기고 삼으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얼마? k 플러스 일이 되겠네. 그러니까 코사인 육분의 파이 x를 고정을 시키자. 이해갔어? 어차피 여러분들 얘 만나는 것도 베타 일과 베타 이야. 돼, 안 돼? 되죠. 그래서 자, 첫 번째는 코사인 육분의 파이 x가 k일 때 이때 만나는 게 알파 일, 알파 이야. 또 코사인 육분의 얼마 파이 x 같은 그래프야. 마이너스 삼분의 얼마 k 플러스 일이야. 이때 만나는 거는 베타 일, 베타 이야. 됐어요? 이 상태에서 그래프를 그리면 이 코사인 그래프, 이 복잡한 그래프를 딱 한 번만 그리면 끝났잖아.
자, 이제 K값이 중요하지. K값은 다 돼. 됐죠? 하지만 얘는 얼만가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자, 여러분들 K가 뭐와 뭐 사이래? K가 마이너스 일과 뭐 사이야? 일 사이죠. 요거 플러스 일을 양변해줘. 플러스. 그죠? 그러면 이번에는 K 플러스 일은 영과 뭐 사이야? 이 사이네? 삼으로 나눠. 됐어? 삼. 됐죠? 그러니까 어 음수까지 붙였네. 그러니까 요거의 범위가 나왔네. 요거는 색깔 바꿔 써볼게요. 요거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크고 뭐보다 작다? 영보다 작다가 됐네. 자, 그럼 이제 그래프만 그려야 되겠죠. 왜냐면 우리가 그래프 갖고 시험 문제 냈고 그 그래프의 교점을 교점을 요런 걸 이용해 갖고 표시해야 되는 거야. 자, 그래프를 해볼게요. 주기가 얼마 이거? 주기가 이 파이를 뭐로 나눴어? 육분의 파이로 나눴죠. 십이네. 자, 코사인 함수 그래프 가요. 됐죠? 자, 이런 그래프야. 주기가 얼마? 여기가 십이야. 그때 그때 얘는 정해졌어. 얘는 뭔지 모르지만 밑에 돼요? y는 마이너스 삼분의 k 플러스 일이야. 자, 요게 좌표가 뭐야? 베타 일, 요게 얼마다? 베타 이가 되겠지. 얘를 정해야 되겠죠. 얘는 근이 보세요. 알파 일과 알파 이에서 만나는데 보세요. 알파 빼기 알파 일 빼기 알파 이의 절대값이어서 근차가 팔이야. 팔이면 엄청나게 차이가 나야 되겠죠. 그러니까 밑으로 가면 안 돼. 왜? 밑으로 가면 요거 요, 요 차이밖에 안 나잖아. 그 위로 가야 되겠네. 아, 얘도 정해졌다. 그래서 그림을 그리면 얘는 이렇게 정해져야지 이쪽에 y equal k가 있어야지. 보세요. 여기가 알파 일이야. 요놈이 뭐다? 알파 이야. 그래야지 이놈이 팔 차이가 날 수 있겠지. 이해됐어요? 자, 이제 표시야. 얘와 이 점과 이 점의 연관을 시켜야 되고 베타 일과 베타 이를 연관시켜야 되는 거야. 됐죠? 그러면 여러분들 코사인 함수에서 설명드렸죠. 개념 파트에서. 즉 얘는 이 갖고 시험 문제 냈네. 합 갖고 시험 문제 냈네. 그럼 써볼까요? 자, 첫 번째 얘랑 얘랑 연결 어떻게 시켜? 시키는 거 여기네. 음, 여기다 놓으면 되죠. 육분의 파이의 알파 일 더하기 육분의 파이의 알파 이는 몇 파이다? 이 파이다. 그럼 파이와 파이 파이 없애고, 오, 나왔네. 중요한 거 알파 일 플러스 알파 이는 얼마다? 십이다. 똑같아.
이제 베타 일과 베타 이 연결시켜봐. 육분의 파이 베타 일 플러스 육분의 파이 베타 이도 몇 파이? 이 파이네. 똑같네 얘도. 얼마? 베타 일 플러스 베타 이는 얼마다? 십이다. 그러면 여기는 조건이 하나 더 있어. 여기 있잖아. 제가 알파 일, 알파 일, 알파 이로 이렇게 하면 누가 더 커? 알파 이가 더 크죠. 그러니까 알파 이 빼기 알파 일은 얼마가 되는 거야? 팔이 되는 거야. 그럼 나왔네. 여기서 알파 이는 둘이 더해. 둘이 더한 걸 이로 나눠서 얼마? 십이 되는 십. 십. 알파 일은 두 빼. 뺀 걸 이로 나눠서 이가 되겠네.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요점의 좌표를 구한 거야. 요거는 얼마다? 이고 요거는 얼마다? 십이다. 됐죠? 그럼 나는 K를 구할 수 있겠지. 왜? 여기다 넣어보세요. 됐어요? 그러면 코사인 육분의 파이의 알파 일 equal K 맞아 안 맞아? 맞지? K야 K. 자, 여기다 넣어보세요. 이 넣어보세요. 이 넣어보면 알파 대신 이 넣으면 얼마가 돼? 오, 코사인 삼분의 파이 equal K니까 K는 얼마가 돼? 이분의 일이 되겠네. 여기까지 돼요? 그럼 내가 궁금한 거는 다른 게 궁금한 게 아니야. 베타 일과 베타 이겠죠. 이제 딱 넣으면 되겠지. 코사인 육분의 파이의 베타 일은 여기 이분의 일 넣어보세요. 이분의 일 넣어보면 이분의 삼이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네. 됐어요? 마찬가지야. 코사인 육분의 파이의 베타 이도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죠. 그러면 요 놈이 더 작으니까 코사인이 음수 나오려면 여기가 플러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사분면이 이, 사분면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면 얼마? 삼분의 이 파이가 되겠죠. 됐죠? 요 놈은 삼, 사분면이니까 삼분의 사 파이가 되겠네. 맞아요? 그래서 베타 일은 파이 파이 없어지고 곱해주니까 사가 되고 베타 이는 파이 파이 없어지고 이 곱하니까 팔이 되겠네. 그래서 베타 이 빼기 베타 일이 됐든 얘가 사. 절대값을 씌우게 되면 무조건 팔 빼기 사니까 사가 되겠죠. 이렇게 다 구하면 끝이겠죠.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 얘와 이 알파와 베타와 연결이 돼 있는데 연결이 뭐로 다 근의 합으로 연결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가지 대응법을 알아야지 모든 그래프에 대해서 삼각함수 그래프에 어떻게 내든 간에 다 풀 수 있는 거예요.